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말씀은 시편 7편 11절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저와 여러분 머릿속에 슬슬슬 잊혀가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심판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점점 마음속에서 또 우리의 생각 속에서 잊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까지는 이 땅 가운데서 누가 옳은지 잘 불분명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옳은 것 같고 말 잘하는 사람이 옳은 것 같고 주변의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 사람이 옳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입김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옳아 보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재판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에 딱 서시게 되면 그분께서 심판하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만약에 내가 억울하게 시련을 받고 있는 것이라면 재판장이시며 심판주이신 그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 나의 억울하심을 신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내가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적들이 거세고 그들의 힘이 놀랍고 그들이 나를 이기는 것 같지만, 그래서 지금 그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다윗 자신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이 아프고 힘든 시간에도 하나님 백성의 태도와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있는 것이 다윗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오늘의 억울하고 힘든 시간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태도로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오늘 억울한 일이 있을지라도, 내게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태도를 잘 견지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드렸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